입장 바꿔 생각해보더라도 사월 십일 이후에 제 인생이 좀 꼬이지 않겠습니까? 검사 독재요? 그렇게 검사 독재한다면 이재명 대표가 지금 길거리를 돌아다닐 수가 있겠습니까? 장점은 당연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식의 질곡과 파도를 거쳐오신데도 아직까지 당대표고 아직까지 이렇게 당을 장악한다? 대단한 정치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정치력은 배우고 싶지 않습니다.
차기 대선에 나설 의향이 있으신 거죠?
저는 사실 이런 스피치나 이런 기자 답변을 할 때 준비를 별로 안 하거든요. 안 하는 이유는 그냥 제가 생각하는 것을 가감없이 말하는 게 크게 국민들이 보시기에 거슬리지 않는다는 점을 제가 한 일, 이 년 동안에 그걸 알았기 때문이고, 그게 오히려 더 효과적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월 십일 이후에 진짜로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정말 생각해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정말 정치라든가 이런 그 식견이 높으신 분들이 있는데 입장 바꿔 생각해보더라도 사월 십일 이후에 제 인생이 좀 꼬이지 않겠습니까? 이기든 지든. 저는 그걸 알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는 정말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인생은 그때 생각해보죠. 사실 저는 인생 자체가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존을 넓혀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는 얼마 전 신년 기자회견에서 지금 청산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제가 검사 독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만약 검사 독재가 있다면 이재명 대표는 지금 감옥에 있을 겁니다. 유능하고 준비된 분들이 대한민국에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것을 이 운동권 특권 세력이 막고 있는 겁니다. 일단 검사를 사칭한 분이 이런 말씀하시는 게 좀 코미디 같긴 합니다. 민주당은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 피습 이후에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을 퍼뜨리면서 경찰을 집중적으로 공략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다음번에 검찰이 없어지면 다음번에 공약은 경찰을 없애는 겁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경찰이든 검찰이든 국민의 안전과 질서를 책임지는 대단히 중요한 국민의 자산입니다. 국민의 도구일 뿐입니다. 의인화해서 볼 게 아니죠. 저런 정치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검사 독재요? 그렇게 검사 독재한다면 이재명 대표가 지금 길거리를 돌아다닐 수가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번 총선의 목표는 일당 그 최대 표치로 잡자면 백오십일 석을 얘기했습니다. 위원장님이 생각하시는 국민의힘 총선 목표 의석은 어떤 건가요? 백오십일 석인가요? 아니면
저희는 언더독입니다. 열심히 따라 올라가고 있죠. 저희는 결국 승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국민의 평가를 받는 입장에서 그렇게 숫자로 말씀드릴 만큼 저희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국민에 대한 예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백오십일이라는 숫자가 재밌는 것 같은데요.
총선에서 경쟁 상대이신데 경쟁 상대로서 이재명 대표 단점도 있을 테고 말씀하신 대로 장점도 함께.
저는 민주당에게 아까운 점, 아, 안타까운 점, 이재명 대표님께 안타까운 점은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한다는 겁니다. 공적으로, 공식적으로. 그리고 그걸 너무 자주 바꾸고, 그런데 그것까지는 있을 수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이 저는 충격적입니다. 지금 연동형 제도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한 일곱, 여덟 번 대선 공약이라고 하고, 하지 않았나요? 달라진 건 뭐가 있습니까? 달라진 건 없고 본인의 기분과 상황만, 상황과 조, 본인의 정치 공학만 달라진 것이죠. 저는 그런 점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점은, 장점이 당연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식의 질곡과 파도를 거쳐오신데도 아직까지 당대표고 아직까지 이렇게 당을 장악한다? 대단한 정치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정치력은 배우고 싶지 않습니다.
김 여사님의 가방 그 수수 논란에 대해서 대통령과 그 김건희 여사님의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우연치 않게도 오늘 방송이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적절하게 잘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거를 필요하다면 반복을 해야 되겠죠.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저열한 몰카 공작이 맞죠. 처음부터 그 가방을 사서 어떻게 보면 그 그림을 찍기 위해서 한 것이잖아요. 그렇지만 여러 가지 전후 과정에서 국민들께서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었다는 건 분명하다고 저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그때도 그렇고요.